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몽골 항올구와 우호교류 협약을 체결하고 몽골 사막화 방지를 위한 숲을 조성했습니다. 서동욱 남구청장과 이정훈 남구의장 등으로 구성된 방문단은 지난 2일 몽골 울란바토르시 항올구를 방문해 우호교류 협약식을 갖고 두 도시 간 공동 발전과 교류 증진을 위한 협력 강화 방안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또 몽골과의 지속적인 협력과 사막화 방지를 위해 몽골 내에 시베리아 잎갈나무 400여 그루를 심어 울산 남구민의 숲을 조성했습니다. 남구 스타트업 창의차고 입주 기업들이 스마트 안전관리 플랫폼과 재생 플라스틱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창의차고는 기업별 맞춤형 지원 사업을 통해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 기업을 육성하는 곳으로 지난 2021년 개소 이후 모두 9개의 기업이 입주해 20여 건의 지적재산권 인증과 20여 명의 지역사회 고용 창출 등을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남구청은 입주기업들의 사업 성장을 비롯해 기업의 사회 기부와 자원봉사 활동 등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남구청이 이달 26일부터 11월 30일까지 식품 제조 가공업 위생관리 등급평가를 실시합니다. 이번 평가는 남구 지역 식품 제조 가공업 78곳 가운데 신규 평가와 정기평가 등이 필요한 29곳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공무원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식품위생법 준수 여부 등을 평가합니다. 남구청은 평가 결과 151점 이상을 받은 업소는 자율관리업소로 분류해 식품진흥기금 융자사업에 우선 지원하고 89점 이하는 중점관리업소로 분류해 매년 1회 이상 집중관리할 예정입니다. 지난 추석 연휴 동안 6만 5천여 명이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를 찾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남구도시관리공단에 따르면 지난달 28일부터 지난 3일까지 하루 평균 1만 3천여 명의 관광객이 특구를 찾았으며 특히 지난달 30일에는 1만 9천여 명이 방문해 지난 2008년 장생포 고래문화특구 지정 이후 하루 최다 입장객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공단은 추석 연휴 기간 고래문화특구에서 어린이 뮤지컬과 마술 공연, 전통놀이 체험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운영한 결과 방문객이 예년보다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너도 나도 건강한 아파트라는 주제로 2023년 건강한 아파트 만들기 건강체험 홍보관을 성황리에 종료했습니다. 관내 300세대 이상 아파트 5개소에 6,400여 명의 주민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인 오후 5시부터 9시까지 운영해 평소 보건소 이용이 힘든 직장인 및 젊은 층의 참여도가 높았습니다. 혈압, 혈당 측정관을 포함해 체성분 측정, 스트레스 및 우울 검사 등 다양한 건강 측정과 금연, 절주 상담, 이동 금연 클리닉 등을 운영해 주민에게 건강생활 실천을 위한 다양한 건강 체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남구청이 지난 5일부터 나흘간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제24회 부산국제관광전에 참가했습니다. 남구청은 타시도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타임머신 타고 떠나는 장생포라는 주제로 장생포 옛마을 포토존과 홍보부스 등 관광 홍보관을 운영했습니다. 홍보관에는 남구 지도와 관광 기념품을 전시하고 고래문화특구와 철새 홍보 영상을 상영했으며 무료 교복 체험과 선물 뽑기 등 다양한 이벤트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남구 신정상가시장이 중소벤처기업부가 추천하는 추석 연휴 가족과 함께 방문하기 좋은 전통시장으로 선정됐습니다. 신정상가시장은 칼국수와 돼지국밥, 보리밥 골목 등으로 유명해 울산에선 유일하게 전국 전통시장 17선 가운데 한 곳으로 선정됐으며 그중 먹거리가 특히 유명한 전국 5개 시장 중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보건소는 다가오는 겨울에 대비해 이달 19일부터 예방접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65세 이상 고령층과 면역 저하자 등 고위험군은 19일부터, 고위험군이 아닌 12세 이상은 11월 1일부터 백신을 접종할 수 있으며 내년 3월 31일까지 접종이 가능합니다. 영유아 베이비 마사지 교실은 남구에 거주하는 3개월부터 10개월까지의 영유아 및 부모를 대상으로 한 달 동안 총 4회 수업으로 운영됩니다. 수업은 선착순 접수로 10월 4일부터 남구보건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임의용 업소 1,641개 업소에 대해 위생관리 평가를 실시했습니다. 평가 결과는 최우수 업소는 130개소, 우수업소는 1,170개소, 일반관리 대상 업소는 341개소로 전반적으로 위생관리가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가 결과는 업소에 알리고 최우수 등급을 받은 업소에는 위생용품 지원 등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달동 행정복지센터 내 승강기 설치 사업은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지난 7월에 착공해 이번 달 22일에 준공됐습니다. 승강기는 지상 1층에서 3층까지 운행해 장애인, 노약자 등의 주민들이 좀 더 편리하게 동행정복지센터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